칸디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성이면 누구나 한 번쯤은 겪게 되는 아주 흔한 질염균의 원인균이죠. 성병은 아닙니다. 성병으로 간주되지 않고 잠복기는 보통 처음 감염돼서 2, 3주, 최장 2주, 6주까지도 보고되고 있고요. 여성에서 정말 흔한 칸디다 질염의 원인균. 여성의 75% 정도는 평생 한 번 정도는 경험을 하게 된다. 그만큼 흔한 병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주로 항생제를 과다 사용하는 경우, 그 다음에 당뇨가 있거나 임신이 있거나 하는 경우 등등 해서 면역이 떨어져 있는 경우에 잘 걸릴 수 있고요. 특징적으로 덩어리가 있는 하얀 분비물이 질에서 나오게 되고 외성기 부위로 통증이 있거나 쓰라림이 있거나 가려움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성관계와는 무관하고요. 물론 균 자체를 전파받을 수는 있지만 이 자체는 성병은 절대 아니다. 그래서 이거는 곰팡이균의 일종이기 때문에 증상에 따라서 항진균제로 치료를 하게 됩니다.